오늘 이 차가 속은 꽉 차 있고 겉은 살짝 어 뭐지 할 수 있지만 사실 이제 내, 내면에는 벤츠가 뛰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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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벤츠가 콜라보를 좀 했는데 이 브랜드랑 되게 많이 했어. 그래서 어, 오늘 준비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츠 엔진을 얹은 진짜 스포티함의 좀 끝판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 없는 사이즈의 fun driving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오만 킬로미터대 큐 삼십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오늘 준비한 모델은요, 인피니티 브랜드의 큐 삼십이라는 어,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요. 각 브랜드에서 엔진을 다 만들긴 하지만 최근에 봤더니 랜드로버사의 보그도 어디 엔진을 얹었지, 준수야? 비엠더블유.
아, 네.
비엠더블유 엔진 갖다 썼더라고. 근데 확실히 엔진의 역사라든지 이런 것들은 독일 삼 사 있잖아. 벤츠, 비엠, 아우디. 여기가 확실히 좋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인피니티 브랜드에서 이제 조금 지원을 받아가지고 야, 엔진을 좀 벤츠 거 쓰고 대신에 외관이랑 이제 실내 같은 경우는 큐 삼십이 들어가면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큐 삼십은 사실 해치백 스타일의 스포츠카 어, 성능을 갖고 있는 터보 모델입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십구 년 등록이고요. 삼월 등록입니다. 주행거리도 오만 구천 킬로미터, 굉장히 짧죠. 누유 없고, 자, 사고 이력에는 앞쪽에 단순 교환 두 곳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량은 큐 삼십의 이 점 영 터보 모델입니다. 에센셜 등급을 갖고 있고요. 자, 준비한 금액은 오만 킬로미터대 천오백구십, 천오백구십만 원에 큐 삼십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어, 좀 어떤 컨셉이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이런 컨셉은 아이서티가 좀 생각이 나는데 아이서티는 유러피안 등급으로 좀 공략을 해서 디젤 모델이 좀 그 강화로 판매를 했잖아.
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터보 모델을 올렸어. 그러니까 이 점 영 터보. 그래서 생각보다 차체 사이즈가 작고 엔진은 터보기 때문에 차가 진짜 빨라요. 빠르고 어, 재밌는 운전이 좀 가능한 차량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외관 디자인, 실내 디자인으로 봤을 때 저는 좀 다른 모델은 좀 떠나서 인피니티 브랜드에서는 큐 삼십은 아, 진짜 좀 신경을 많이 썼구나. 왜? 음. 내가 벤츠라는 정말 좋은 브랜드와 콜라보를 하는데 차량 대충 만들면 돼, 안 돼? 절대 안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외관 실내를 하나씩 좀 보시면 와, 생각보다 차가 굉장히 좀 멋스럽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외관 실내 좀 보여드리면, 자, 앞쪽 이렇게 디자인을 좀 놓고 봐도 이제 헤드램프 디자인도 그렇고 그릴도 그렇고 어, 요런 좀 요런 디자인이 곡선이 이 후드 쪽에, 준수 이거 좀 보여줄래? 요쪽 위에 두 줄로 요런 곡선들, 요런 게 좀 잘 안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확실히 조금 이 곡선을 좀 살리면서 차가 작지만 굉장히 좀 스포티해 보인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이제 이렇게 앞쪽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잔여량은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도, 예, 휠도 멋스럽게 올라가져 있고, 위쪽에 이런 것들도 어, 블랙 투톤으로 좀 올라가져 있어요. 그래서 진한 그레이의 블랙 투톤인데 사이드 미러도 이제 이렇게 블랙 느낌으로 올라가져 있고, 아래쪽 이 점 영 터보 모델이고, 자, 또한 위쪽에는 썬루프까지도, 아니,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또 중요한 거, white and black 투톤이야. 그리고 스포츠 버켓 시트로 올라가. 그래서 사실 요런 시트 같은 경우에는 벤츠의 지티 라인이라든지 고급 스포츠카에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도 올라가져 있고, 요런 것들은 우리 어디에 올라가는 주세요? 아, 그치.
벤츠 디자인.
벤츠의 E클래스 디자인이잖아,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차가 좀 재밌어요. 예, 이게 인피니티면서 또한 벤츠 느낌을 또 보여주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 버튼 있지. 이거 어디 거야? 벤츠 거지, 그치?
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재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도 스포츠 버켓 시트로 해가지고요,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뒷좌석은 사용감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예, 사용은 안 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도 어, 휠 타이어가, 예, 뒤쪽도 괜찮아요. 휠이 굉장히 좀, 어, 멋스럽게 올라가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실 이 차량은 드라이빙을 해보면 컨셉을 확실하게 좀 느낄 수가 있는 그런 모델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지칠십 스팅어가 좀 재밌는 스포츠카성으로 좀 즐기실 수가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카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올라가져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사이즈도 괜찮고, 그리고 후면부 디자인을 놓고 봐도 어? 어, 얘 일본 차인가 싶을 정도로, 와, 아래쪽에 듀얼 머플러 스포티하게 쫙 올라가져 있고 꽉 차, 그지? 차는 작은데 뭔가 굉장히 좀 꽉 찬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다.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트렁크 아래쪽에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오, 인피니티 우산도 주네.
어, 이런 거 주는구나.
음, 인피니티. 사실 우산의 또 끝판왕은 롤스로이스잖아. 우산 하나 이백만 원인가? 그죠.
양아치들이긴 해요.
음. <laughs> 자, 뭐라고 표현할까? 일단 프로필이 너무 좋아요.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달렸고요. 이 점 영 터보 모델 큐 삼십이라는 모델 지금 외관 같이 보셨는데요. 외관의 디자인이 굉장히 좀 스포티합니다. 그래서 전면부도 그렇지만 후면부, 옆쪽, 뒤쪽 곡선 이런 부분들이 어, 디자인을 굉장히 좀 많이 썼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준비한 금액은 천오백구십만 원이고요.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일단 먼저 이렇게 메모리 기능 전동 시트 이제 이렇게 도어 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습니다. 시트는 이제 어, 벤츠 E클래스 설명하는 거 같네. 똑같아.
어, 이거 다 똑같은데요?
<laughs> 어, 다 똑같아. 그래서 요 라이트도 그렇고, 예, 오토 라이트.
오, 대신 전자파킹 넣어줬네. 예, 전자파킹 넣어줬고, 핸들은 D컷 느낌입니다. D컷. 이제 이렇게 계기판 세팅할 수 있고, 볼륨 블루투스 기능, paddle shift까지. 와, 이거 다 똑같다. 핸들 디자인만 달라. 그래서 인피니티. 어, 아래쪽에는 크루즈 기능, 아래쪽 크루즈 기능 올라가져 있고, 계기판 이제 이렇게 보여주시면 주행거리는 오만 구천, 현재 오만 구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상당히 썬루프 올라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블랙박스 기능, 하이패스 기능까지도 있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어, 사이즈는 굉장히 좀, 예, 적당하고, 후방 카메라, 어, 사이드 미러도 연동되네요. 후방 카메라 하게 되면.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기어 노브가 와, 진짜 멋있게 올라가져 있어요. 진짜 고급 스포츠카에 이렇게 올라가져 있습니다. 한 번 더 고지드리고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요. 자, 열선 시트 기본 공조기는, 아, 기본 오토 에어컨 다 지원되고요. 오토 스탑 기능, 전방 센서, 버튼 시동, 씨디 플레이어까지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아래쪽은 뭐 내비게이션 연동할 수 있는, 어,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설명드렸지만 굉장히 재밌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차가 굉장히 좀 잘 나갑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시운전. 차를 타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어, 시기별로 내가 생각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 어, 저도 이십 대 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스포티한 차를 한번 꼭 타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삼십 대가 좀 되니까 저는 지금 제가 사, 타고 싶은 차는 대형 에스유브이. 왠지 그게 좀 편하더라고요. 계속 탔던 모델이기도 하고. 근데 또 막 이렇게 손님들 오셔가지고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오픈카 찾고 또 빠른 차 타시는 분들도 많거든.
음.
왜 그런가 못 타봤더니 안 타봤대. 못 타보셨대. 그래서 확실히 누구나 다 한 번쯤은 다 경험해보는 게 되게 좀 필요한가 봐. 어, 언제는 좀 스포츠카도 타보고 싶고, 언제는 진짜 좀 뭐 S클래스처럼 고급차도 타보고 싶고. 그래서 음, 음,
아, 그리고 제가 찾아봤는데요. 이게 부품 수급이 안 되면 어쩌나 그 생각을 했는데 벤츠 부품 써가지고 뭐 부품 수급에 문제 없다 하더라고요.
음. 어, 되게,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게 실내를 보면은 진짜 벤츠랑 딱 반반 섞어놓은 느-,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clears throat> 예전에 삼성이 다 닛산 엔진 갖다 썼듯이 벤츠가 워낙 엔진은 잘 만들잖아요. 콜라보한 모델들 구매해 보시면은 조금 더 좀 다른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차량 이렇게 좀 확실히 좀 공들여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좀 다르고, 어, 차가 여러분들 진짜 잘 나갑니다.
오.
재밌어요. 자, 인피니티 큐 삼십 영상을 이렇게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큐 삼십입니다. 금액 천오백구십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합니다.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 연락 주시고요. 지금 수원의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